안녕하세요. 자기주도력 발전소입니다. 아이의 자기주도력을 위해서 제가 동영, 영상을 계속 찍고 있는데요. 어, 제가 말씀드린 것들의 대부분은 어, 기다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나 자신과의 싸움이 될 겁니다. 아이를 어떻게 해주기보다는 어, 내 안에서 일어나는 아이 대신 해주고 싶은 마음, 아이를 자꾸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 이것들과 함께 싸워야 할 겁니다. 굉장히 좀 쉬운 과정은 아니지만 어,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어차피 부모가 자식보다 오래 살 수는 없잖아요. 자식은 언젠가 사회로 나가야 하고 언제까지나 부모 밑에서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자면 혼자 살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주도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하게 하세요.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지속성 측면이고요. 다른 하나는 자신감 측면입니다. 자기 주도력을 기르는 것은 하루 이틀에 완성되는 게 아니죠. 어, 어쩌면 학창시절 내내 해야 하는 훈련입니다. 그러자면 좋아하지도 않는 일을 가지고 이것을 훈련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이를 잘 관찰하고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발견했다면 그것을 전폭, 전폭적으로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길러주세요. 그러면 아이는 좋아하기 때문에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잘할 수 있게 되면 자신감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것은 또 다른 것으로 연결이 됩니다. 한 가지를 잘해본 사람은 두 가지를 잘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거든요. 즉, 자신감을 이용해 자기 주도력을 기르는 겁니다. 자신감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자신감은 남과의 비교를 통해서 생기는 감정입니다. 당연하게도 남들이 나보다 못해야지 느낄 수 있는 감정이란 얘기죠. 비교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남들과의 비교를 통해서 본인이 조금 낫다고 느껴지는 것이 바로 자신감이라는 걸 떠올리면 어, 어쩌면 남들이 모두 다 하는 것을 하느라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는 남들이 좀 하지 않는 부분에 일부러 뛰어들어서 거기서 좋은 성과를 내는 것이 자신감 측면에서는 훨씬 좋습니다. 대부분 부모들은 영어보다 수학이 점수가 낮다고 하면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수학 학원을 보내서 점수를 막 올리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저는 이것보다는 잘하는 과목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밀어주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를 더 잘한다면 아예 최상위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은 굉장히 흥미를 가지게 됩니다. 공부 자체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공부를 해서 점수를 올려본 친구는 곧 다른 과목에도 관심이 생깁니다. 욕심이 생긴다는 말씀이죠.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자기 주도적으로, 자기 주도력으로 연결되는 과정입니다. 어, 이를 이용하면 아이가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바탕이 마련되는 겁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성공률이 높아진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떤 도전이든 실패로 끝나면 아이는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고 이것이 의기소침으로 이어져서 학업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모든 일은 자신감이 반이라는 점을 떠올리면 꼭 어떤 도전을 성공으로 만들어야 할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선 당연히 본인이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일로 시작하는 것이 쉽겠죠. 어떠신가요? 어, 아이를 관찰하고 인내심을 갖고 지켜보다가 좋아하는 일 또는 관심이 있는 일을 발견하게 되면 그쪽으로 아이를 적극적으로 밀어주세요. 부모의 의견에 따라서 또는 부모의 가치 판단에 따라서 이것은 아니고 저것은 된다 식의 선택을 하지 마시고요. 아이가 지금 당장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잘한다고 해도 그것으로 진로를 정하기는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걸 재료로 자기 주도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